유알 예술이야! 야! 본인의 최고 빠른 시속이 야, 잘
154km.
야, 잠깐만, 야,
바르세요.
안 돼요, 선배님 안 돼.
왜 하필 민종이가 받아?
아, 저 공이 특수공이라서 최고 세게.
뭐 한 거야?
아, 공을 안 던진 지 한 2달 돼서.
이렇게 못 던지세요, 이렇게?
아, 잠깐만, 이 선수 열심히 안 하는 선수예요?
주로 어떻게 푸세요? 그래도 그나마 푼다고 했을 때.
배트만 몇 개 부셨어요, 일단?
아, 배트를 안 부셨어요.
네. 어떤 거 볼 때 가장 흥분해요? 선수들끼리 싸울 때 다 나가잖아요. 현식이나 이렇게 대체 있나요?
언어가 돼야.
우리말로 하세요.
못 알아듣는데, 뭐. 어떻게, 뒤에 가서 방망이.
정말?
뒤에 빠져서 그냥 <laughs> 지켜보고 있죠.
아니, 그럼.
완전 예술이야!